1월 달에 펭귄 그 뉴 펭귄 골드 세트 복 세트 한 이후로 3개월 만에 펭귄 시리즈를 보여드리는데요. 자, 요것도 사실은 그 홈쇼핑하고 메가 세트라고 해서 세트 제품에 살짝 들어있던 색상이에요. 이제 그거를 요번에는 이제 주력 상품으로 해서 따로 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세트로 구매 가능은 하신데 설명을 따로 드리자면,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해요. 2 플러스 2입니다. 이렇게 소형 1번 2개 사시면 2개 드려요. 그리고 중형 2번이에요. 높이 똑같죠? 2번끼리는 똑같아요. 1번 4개 올린 거랑 2번 2개 올린 거랑 똑같아요. 저희 키를 쫙 맞추는 우리 타파웨어 펭귄 제품. 그래서 이 중형 2번도 2개 사시면 2개 드리는 거고요. 중형 3번도 2개 사시면 2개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나는 이렇게 2개 가격만 내면 이렇게 2개 더 받아가시는 거예요. 거의 멤버카까지 해드리니까 55% 할인이에요. 그래서 세트로 이렇게 다 안 사셔도 요즘은 거의 따로따로들 많이 사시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가능하시게끔 소형 1번, 2번, 중형 2번, 중형 3번 이렇게 따로 되어 있어요. 2 플러스 2예요. 2개 사시면 2개 드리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저도 중형 1번도 있어요. 제가 아까 대형만 잘못 말씀드려서 대형은 이번에 빠진 거고요. 중형 1번까지는 있어요. 그래서 중형 1번도 있고 중형 1번, 2번, 3번. 그러니까 소형은 1번, 2번만 있어요. 그러니까 소형 1번, 2번 행사하는 거고요. 중형 1번, 2번, 3번 행사하는 거예요. 대형만 없어요. 대형이 사이즈 어떤 건지 아시죠? 이렇게 두 개가 합친 것 같은 그게 대형 사이즈예요. 대형만 빼고 소형, 중형 세일이고요. 이렇게 싹 다 구매를 하시면 이번에는 그렇게 돼요. 책자에 1번, 2번, 3번 이렇게 싹 다 구매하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싹 다 구매하시면 금액이 17만 8,200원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에 이렇게 한 상자 정도 세트, 한 상자 사면 한 상자 더 드린다던가 한 상자 하면 50% 해드려요 하는 거랑 구매 금액 거의 비슷하실 것 같아요. 그런 식이고, 자, 또 요번엔 또 그게 있어요. 이것도 또 이거 있어요. 이렇게 싹 다 사시면 뭘 또 드려요. 이 얼음 아이스 큐브 요거 두 개까지 더 드려요. 싹 다 풀로 구매하시면 요거 두 개를 더 드립니다. 요것도 따로 구매하고 싶으시면 따로 구매 가능하시니까 말씀해 주시면 되시는데, 어쨌든 내가 냉동기 이번에 보라색으로 싹 한번 바꾸자, 냉동기가 또 필요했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싹 다 사시면 요거까지 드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딱 하시면 전체 약 60% 할인이에요. 거의 60%. 소수점이 좀 있어서 제가 약이라고 붙여놨는데 60% 할인, 40%만 내고 사시는 거예요. 요렇게 밑에가 실리콘 부분이라서 쭉 뿅 뿅 뿅 밀면 얼음이 쏙쏙 올라와서 진짜 편해요. 구매해 가신 고객님들 이거 진짜 너무 편하다 하시는데 한두 번 비틀어서 밑에서 밀면 얼음이 쏙쏙 올라오기 때문에 이거 여러 개 가지고 계시면 얼음 틀로 쓰셔도 되시고 한두 개는 마늘이나 뭐 다른 양념 같은 거라든가 야채 다진 거 이런 거 얼려 놓으시는 걸로 쓰셔도 괜찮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위로 쌓을 수 있어서 위로 이렇게 쌓으셔도 돼요. 저희는 여름에는 정말 이렇게 얼려서 펭귄 통 큰 거에다가 얼음 썰어서 먹는데 그냥 귀찮을 때는 이게 그렇게 완전 여름 아닐 때는 그냥 이렇게 두 개 정도 얼려서 그때그때마다 열어서 까서 <laughs> 먹고 있어요. 그렇게 해도 이렇게 뭐 비틀거나 많이 비틀거나 얼음이 안 나오거나 이런 불편함이 너무 없기 때문에 너무 편하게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름에 많이 필요하신 아이스큐브까지 드려서 전체 하시면 60% 할인이 된다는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4월달 판매 제품이라고 오는 건 이 색상이 왔어요. 근데 약간 리플렛 올려놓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진에는 영 이 색깔이 아닌 거예요. 요즘에 이 색상으로도 좀 나온 적이 있거든요. 책자에는 색상이 좀 이 색상처럼 보여서 이 색상도 가능하시고 이 색상도 가능하시니까 원하시는 색상으로 말씀을 해주세요. 뭐 그렇게 맞춰 드릴 수 있을 때까지 맞춰 드릴게요. 이렇게 요 사이즈 전보 2번 사이즈가 1+1이에요. 3번 사이즈도 1+1이에요. 2번 사이즈 하나 사시면 하나 더 드리고, 이 3번 사이즈도 전보 3번 가장 큰 사이즈 요것도 하나 사시면 하나 더 드리고요. 요번에 뭐가 있냐면 이렇게 피시 키퍼라고 있어요. 이렇게 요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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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칸막이 이렇게 칸칸에 넣어서 생선 같은 거 많이 냉동실에 보관을 하실 때 저희 이렇게 전보 사이즈에 그냥 다 넣으면 애들끼리 붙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쓰시라고 이렇게 피시 키퍼라고 해서 이렇게 딱 되어 있는 음식들 따로 보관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는 피시 키퍼가 있어요. 전보 사이즈는 희한하게 이 피시 키퍼가 들어있던 안 들어있던 금액이 똑같아요. 근데 이 피시 키퍼 사실은 부분품으로 하면 이거 하나만도 만 얼마고 2만 얼마가 꽤 비싸요. 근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으나 <laughs> 피시 키퍼가 있는 제품이나 없는 제품이나 금액은 똑같아요. 고객님들께도 제가 옛날에 이거 보내드릴 때 요거 같이 넣어서 보내드릴까요? 했더니 아, 난 이거 필요 없어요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 내가 돈이 똑같아도 내가 필요하면 좋은 거지 안 필요하면 뭐 없어도 되시는 거라 <laughs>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번에는 전보 2번도 따로 판매하고 이렇게 피시 키퍼가 들어있는 전보 2번도 판매를 해요. 이번에는 이렇게 따로따로 1+1이고요. 이거를 이번에 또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요렇게 그냥 전보 2번, 그리고 피시키퍼 있는 거 2번 하고 3번 이렇게 세 개를 같이 구매하시면 전보 1번을 드립니다. 요번에는 또 좀 약간 요거는 조금 희한하죠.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책자에 나와 있는 대로 전보 2번과 전보 피시키퍼 2번, 3번도 피시키퍼예요. 그래서 3번에도 이게 그 중간에 칸막이가 들어있을 거예요. 그렇게 같이 구매하시면 요거 전보 1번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요것도 거의 할인이 60%가 붙어요. 55%보다 어쨌든 할인이 좀 더 되는 식으로 좀 더 뭐라도 하나 더 드립니다. 따로따로도 이번에는 1+1 개념 뭐 거의 한 50% 이상의 할인으로 다 사실 수 있으시고, 그걸 좀 더 다 모아서 풀세트 개념으로 사시는 분께는 하나를 더 드리는 개념으로 이번에 많이 하기 때문에 이번에 따름 괜찮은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것만 더 사셔도 할인율이 괜찮고, 그리고 더 많이 사면 내가 더 받는 게 있으니까 또 좋은 것 같은 그런 달입니다. 펭귄 제품은 특별히 설명 더 안 드려도 되죠 하면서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열고 닫고 하시기 편안하시고 얼었다 녹았다 하게 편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냉장기랑 다르게 이렇게 탄성이 굉장히 있습니다. 요 밑에 이렇게 발 4개 있어서 십자로 냉기 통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투명하게 많이 보이기 때문에 이걸 반찬통으로 많이 쓰고 싶어 하시는데, 반찬통으로 쓰실 경우에는 물이 빨리 들 수 있어요. 부드럽고 투명한 소재이기 때문에. 그리고 전자레인지는 절대 돌리시면 안 돼요. 이거 전자레인지 돌리셔갖고 이상하게 됐는데 판 데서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전자레인지 돌려도 된다고 재래시장에서 그렇게 팔았다고 실제로 제가 그건 뵌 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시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자, 요렇게 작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큰 것보다 똑같은 재질의 똑같은 그런 거지만 좀 작아지면 좀 더 빡빡해지는 성향이 있으니까 이렇게 작은 거 같은 경우에는 편안하게 약간 반찬이나 젓갈 같은 거, 예전에는 제가 펭귄 냉동기가 워낙 비쌌어서 비싸게 사셔서 오래 못 쓰시고 물들면 속상하지 않으세요 했는데, 지금은 펭귄도 가격이 할인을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다른 제품보다 오히려 더 저렴하게 되는 경우도 많았으니까 이제 편안하게 쓰셔도 괜찮으시지 않으실까 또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